네, 반갑습니다. 안승주입니다. 자, 오늘 제가 뭘 해볼 건지 바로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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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안. 어차피 제가 그냥 인트로를 그냥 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뭘 해볼 건지 바로 바로 피규어입니다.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이건 뜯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오늘 산 거예요. 오늘 오늘 마트에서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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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오늘 마트에서 샀어요. 마트에서 제 제가 지금까지 모은 돈으로 이걸 샀는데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어디 뜨는 거야? 아니, 비닐 뜯는 데가. 일단 그냥 가위로 뜯도록 하겠습니다. 가위! 됐다 됐다. 여기 뭐, 뭐가 들어있는 것 같죠? 일단 보면 여기, 여기 상자, 상자에 보면 이렇게 스파이더맨 이거, 이거 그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있잖아요. 이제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피규어 이거 그리 이거 피규어 사진이 있어요. 네, 저는 설명 다 해드렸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여기, 여기 보시면 피규어가 있습니다. 피규어가 있고요. 끝인가? 이거? 피규어가? 아니네요! 아니에요. 여기, 여기 손, 여기 이렇게 파츠가 있어요. 파츠. 파츠. 파츠 여기. 여기 손, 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단 손이 여섯, 일단 손이, 손이 몇 개가 아니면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마법진, 닥터 스트레인지 마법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뭐 끼는 것 같은데, 여기에 그 다음에 이거 장식, 이거는 일단 버, 일단 이거 버리, 버리진 않을게요. 이게, 이, 이게 이거 피규어 보관하기 딱 좋은 상자여가지고 일단 어떻게? 여기다 놓을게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느낌이, 느낌이 제일 궁금할 것 같아요. 일단 느낌은, 느낌은 약간 좀 좋은 느낌인데요. 손을 바꿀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이거 부러질 것 같은데? 이거 다, 어 근데 와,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일단 이거 플라스틱 이거, 이거, 이거는 와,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일단 먼저 짜잔! 이렇게 피규어 개봉했는데요. 일단 다, 다리는 아! 어! 야, 잠깐만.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일단 다리는 이 정도 벌어지고요. 어, 그 다음, 그 다음에 이게 제트디거든요. 이, 이게, 이게 그 제트디 제품인데, 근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아이언맨 마크 오십 아, 아시죠? 제가 리뷰했던 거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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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이거, 이거. 이것도 제트디, 제트디 토이즈 제품이에요. 이제, 이제 여기, 여기서 이제 앉아있어요. 그러면 일단 뭐 크기를 비교, 비교해볼게요. 아이언맨은 좀 일단 크기는, 크기는 똑바로 서봐. 아이언맨 크기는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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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크기는 이, 이 날개만 빼고는 크기, 크기는 똑같은 것 같아요. 됐어. 들어가 이제. 들어가도 돼. 안녕. 다음에 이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일단 허리가 이게 지금 허리가 늘어난 게 일 단, 그 다음에 이 단. 오! 괜찮아요. 끼면 돼. 이렇게 이 단. 이, 이렇게 키가 커질 수 있어요. 이렇게 일 단, 이 단 이렇게 될 수가 있고요. 제부터 이거, 이거 부셔, 부셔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래대로 해놓고, 그다음에 관절. 관절. 관절은 이 정도까지. 그 다음에 이, 이쪽 관절도 이, 이렇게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리도.
<gasps> 잠깐만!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여기에 발목간, 이거, 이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 발목관절. 이거 봐봐요. 하나, 둘, 하나, 둘. 와, 이쪽 봐도 되나? 이거는 포즈 취하기 딱 좋은 거예요. 이쪽 봐도. 역시, 역시 제트리. 다리도 이렇게 거의 한 이 정도까지? 이, 이, 이 정도까지 될 수 있고요. 근데 이거 손을 바꿀 수 있나? 부러질 것 같은데요? 일단 한번 너, 너 여기 있어봐. 그럼 너 이거 지켜보고. 그 다음에 머리도 좀 뻑뻑하, 뻑뻑하긴 하지만 삼백육십 도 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어깨. 어깨도 잘 올라갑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거 팔도 늘어, 팔도 늘어날 수 있어요. 이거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요. 늘어날 수가 있어요. 이쪽, 이쪽도 부러지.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고요. 이쪽도 여기서 보고 있어. 알겠지? 보고 있어. 파츠! 파츠도 한번 꺼내볼게요. 파츠. 파츠는 진짜 궁금해요. 일단 이거 손에 끼는 거랑 이거 일단 다 뜯어볼게요. 일단 이거 연결을 해야 돼요. 연결이 됐어요. 오, 됐다. 완성. 이거. 그 다음에 손파츠 이거. 오, 이거 손파츠도 볼 관절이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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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못하면 이거 잃어버릴 수 있어요. 부품 조심해야 돼요. 다음에 이 관절을 아, 여, 여, 아, 여기다 꽂는 거네. 어, 꼈다. 안녕, 난 스파이더맨이야. 어, 맞다. 이거 껴줘야지. 그 다음에 이거 잡, 잡을 수 있는 건 없나? 저기요, 잡을 수 있는 거 없어? 잡을 수 있는 건 없네요. 잡는 거는 왜 안 되는 거지? 여기다. 응? 불량 아니야? 설마. 어, 이거 부러지는 거 아니겠죠? Oh my god. 부러지면 이거 다시 써야 돼. 으아, 됐다! 힘들어요. 힘든데 퀄리티 진짜 좋아. 네, 여기다 거미줄 꽂아볼게요. 이거 거미줄 꽂는 것 같아. 맞네, 거미줄 꽂는 거네. 이거 하는데 하루 다 가겠다. 네, 됐어. 와, 이제 한번 자세. 이번엔 이게, 이게 제일 궁금해요. 이게 제일 궁금한데, 이거 엄지손가락에 끼는 거야? 아닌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일단 이거 한번 껴볼게요. 이게 제일 궁금해요. 일단 손을 다시 원래대로 바꿔놓고, 손을 다시 원래대로 바꿔놓을게요. 그렇다. 일단 손은 껴볼게요. 이게 뭐야? 아, 오케이. 여기에 끼는 건가? 이거를? 어떻게 꽂는 거지? 응.
이, 이걸로, 이걸로 파츠를 바꾸고 해야 되나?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이렇게 이, 마지막 포즈 조정. 포즈 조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네, 완료했습니다. 삼, 삼, 이, 일. 개봉 파투! 네, 정말 잘 만들, 잘, 잘 만들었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피규어 리뷰였고요. 다음에는 어떤 피규어를 리뷰할지 많이 댓글로 많이 써주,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댓글이 사용 중지가 될, 수, 될, 될 수도 있, 있으니 많이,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 스파이더맨 오호 예 안녕 안녕.